유튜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여름 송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이 7월 28일이군요. 7월 28일. 오늘 송이버섯 많이 나는 곳을 방문을 했는데 지금부터 전 송이버섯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서는 거의 송이버섯을 따게 되면 한 가방씩 이렇게 따고 했던 곳입니다. 그런데 여름에 송이버섯이 나오고 있는지 과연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여러분에게 생생하게 송이버섯이 나오면 채취하는 과정까지 이렇게 설명을 드리면서 한번 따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천천히 이런 곳은 거의 가을에 7월 본송이가 나올 때는 거의 한 가방씩 채취를 하고 하던 그런 곳입니다. 네, 쭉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로는 눈에 보이지는 않고 있습니다. 여름에 아직 식용을 할 수 있는 것인지 미확인된 버섯들은 지금 눈에 많이 보이고 있군요. 이런 버섯들은 가급적이면 채취를 하지 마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clears throat> 여름에 특히나 알지 못하는 버섯을 먹으면 그 버섯 중독으로 인하여 건강을 많이 해칠 그런 위험이 있습니다. 그러니 항상 조심해서 버섯을 아는 것만 꼭 채취를 해갖고 드시길 권고합니다. 아, 되게 많이 나오는 자리인데 현재까지는 보이지 않고 있군요. 이 방송이 여러분들한테 나가려면 한두 개라도 이렇게 발견을 해야 될 것인데, 하여튼간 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이거는 여기 찾았군요. 버섯이, 아이고, 펴가지고 거의 썩기 일보 직전인 것 같습니다. 아, 운이 좋군요. 그래도 아직 썩지는 않은 것 같아요. 아따.
향을 한번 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을송이랑 뭐 그렇게 별반 진배는 없어 보입니다. 하여튼간 멋집니다, 송이. 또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이 자리에서만도 기본이 열댓 개 정도 이렇게 올려주는 곳인데, 확실히 여름송이 쉽지만은 않군요. 여긴 제 단독 송이밭입니다. 단독 송이밭. 현재로서는 하나만 저한테 눈에 띄었습니다. 일단은 피기는 했지만 운이 참 좋았던 것 같습니다. 내일이면 못 먹을 뻔 한 거거든요, 이거. 찬찬히 돌아보면 몇 개 정도는 더 볼 것 같습니다, 지금. 예. 웬만한 분들은 자기 송이 경력이 작은 분들은 여름송이 따기가 그렇게 쉬운 것만은 아닐 거예요. 하지만 열심히 산을 등산을 하다 보면 뭐든지 열심히 해서 세월이 지나고 그것을 통달을 해야지만, 이치를 깨달아야지만 그것을 자기 것으로 만들 수 있고 부가가치를 형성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여기도 굉장히 많이 나오는 장소인데, 아, 여기 있군요. 어허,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있습니다. 여기. 이제 막 올라오는 것들이네요. 두 개. 자, 채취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대로 요 포자는 딴 곳에다 이렇게 놓고 이렇게 해주는 것도 자연을 사랑하는 하나의 방법일 것 같다는 생각이 합니다. 아, 요거는 조그만데 지금 다 완전 어차피 채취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요것도 포자를 이렇게 하고, 아이고, 이거를 내일 다시 올까 고민이 되긴 하는데, 오늘은 그냥 채취를 할까 합니다. 여기도 있습니다. 여기 하나, 그 다음에 여기 두 개, 그렇죠? 두 개. 응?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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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방송이 혼자서 이 카메라를 혼자서 들고 찍다 보니까 좀 부자연스러운 것을 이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어휴, 포자가 막 뜯기는 소리가 나는군요. 아주. 자, 여기서도 보면 보일 것 같습니다. 여기가 많이 나올 때 한 가방을 채취하는 그런 곳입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여기도 있습니다. 여기. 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지금 막 올라오고 있군요. 저도 채취를 하겠습니다. 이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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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아이고, 원래는 지팡이로 이렇게 해서 이게 풀하고 막 연결이 돼서 얘가 지금 그래서 그런 겁니다. 그냥, 너무 아깝군요, 이거. 여러분, 이렇게 해갖고 찔러서 이렇게 올려야 되는 것을 막 부러지고 있습니다. 어차피 포자는 있는 것이니까 괜찮습니다. 어차피 얘들은 지금 이 비에 채취를 안 하면 썩어갈 것입니다. 이게. 그러니까 과감하게 채취를 하는 겁니다. 자, 쭉 보고 있습니다. 운이 좋았어요. 이곳은 가을에도 저 혼자 거의 혼자 와서 관리하고 따는 그런 곳이기 때문에 웬만한 사람 와도 여기서 버섯 채취를 못한답니다. 여기가. 아이고, 이게 썩어서, 이게 지금 썩어 가고 있는 부분이라 조그만 것이 이렇게 깨지는 거예요. 안 그러면 땅땅하게 좋았을 것인데. 자, 잠시 잠깐 딴 송이버섯을 모아서 마지막으로 보실까요? 예, 여러분, 이만큼 지금 땄습니다. 가을에 풍미인 송이버섯을 여름에도 이렇게 딸 수 있다는 것은 신이 저희들한테 준 축복인 것 같기도 합니다. 여러분, 하여튼간 비가 많이 와서 농사도 힘들고 코로나로 인하여 다들 힘든데, 대한민국 전체가 힘들다 보니까 뭐 어찌 이렇게 그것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기가 어려운 것 같습니다. 하여튼 이 어려운 시국을 잘 넘기고 항상 건강하고 몸이 제일 중요하니까 건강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항상 건강하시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